안녕하세요, 미니그린입니다. 오늘은 백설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시끄러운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희 집이 아니라서 지금 뭘 하고 계셔요. 누군가가. 그래가지고 제가 시끄러울 수 있고요. 바나나 맛 백설 컵케이크 이렇게 샀어요. 이게 1390원을 주고 샀거든요. 네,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지금 한 손으로 뜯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먼저 뜯고 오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뜯었고요. 이 뚜껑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열었는데 이게 구겨졌네요. 네, 구겨졌어요. 컵케이크 저 먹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집에 가져가서 먹으려고요. 일단 이건 시럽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이거는 컵케이크 가루 여기 써있는데 컵케이크 가루 50 믹스 50g. 잘 안 보이시죠? 네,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얘 뿌려 먹는 시럽이고요. 얘는 그 가루. 일단은 개인 준비물은 숟가락하고 계란이 필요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뿅! 네, 이렇게 계란하고 숟가락을 가져왔습니다. 이건 날계란이고요. 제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갈라내는 거를 잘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제가 하려면 이걸 멈춰야 되거든요. 네, 놓고 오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됐고요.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할머니가 한 거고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저어줘야 되거든요. 제가 잘 저어주고 오겠습니다. 뿅! 어머, 뿅이 안 돼. 네, 이렇게 다 섞었고요. 으에, 죄송합니다. <laughs> 네, 다음은 이거 가루를 이제 넣는 거예요. 지금 넣는 걸 보여드릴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제가 한 손이기 때문에 이쪽 손은 이렇게 지금이야서 나왔습니다. 네, 이걸 일단은 여기다 넣고 오겠습니다. 뿅! 아, 뿅이 안 되네. 이렇게 넣고 나서 제가 다 넣고 왔고요. 이거를 이렇게 숟가락, 원래 포크로 저으라고 하는데 저는 숟가락으로 저을게요. 숟가락으로 1분 이상 저어주래요. 전 1분 이상 저을래요. 1분만 젓지 않을게요, 저는. 이상하다. 네, 제가 젓고 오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저어줬고요. 네. 뚜껑을 덮지 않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1분 20초를 돌려줄 거예요. 네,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돌려주고 갈게요. 돌려주죠. 잠시만요. 뿅! 전자레인지에 갈게요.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왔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1분 20초를 돌려주세요. 잠시만요. 요거. 자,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중에서 여기는 해동 1분 10초인데 나는 1분 20초니까 1분짜리 두 번 10초, 1분 20초를 조리 간편 시작해서 네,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멀리 떨어질게요. 그것 때문에. 까먹었어요, <laughs> 갑자기. 네, 이렇게 지금 다 돼가고요. 제가 다 되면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뿅! 네, 끝났고요. 왜, 신기하다. 연기, 연기. 네, 요렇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너무 뜨거워요, 연기 때문에. 연기 밖으로 내보내줄게요. 연기 여러분도 꼭 내보내주세요. 아니면 냄새 배서 이상해요. 뜨겁지만 뭐 연기를 어쨌든 잘 내보내준 것 같습니다. 여기 열기 보이시죠? 땀 같은 거. 진짜 뜨겁긴 뜨겁나 보네. 내 거 케이크. 네, 죄송하고요. 잠시만요. 전기 코드를 빼면 네, 그냥 이거 가지고 갈게요. 자리로 뿅. 네, 이렇게 왔고요. 저 먹지 않을 거라서 소스를 그냥 뿌리도록 할게요. 뿌리기만 할게요. 네, 뿌리고 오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뜯었고요. 가위로. 손도 있고, 아, 뿌리도. 어머, 뿌리고 올게요. 뿅. 야, 소스는 이렇게 다 넣고요. 다 든 것 같아요. 제가 손에 소스가 묻어서 한번 먹어봤는데 되게 달면서 조금 새콤한 맛이 나네요. 이렇게 뿌렸고요. 아, 뜨거, 뜨거. 이렇게 재밌는 컵케이크 만들기를 해서 정말 좋았고요. 네, 소스 너무 뜨겁다.
소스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묻도록 어떻게든 만들어주세요. 한쪽에만 뿌리지 말고 아래쪽으로도 좀 내려가게 만들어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거 맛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안 먹어봐서. 여기 겉에 있는 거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볼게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바닐라 맛이 진짜 강하고요. 제가